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아침을 완전히 바꿔줄 다섯 가지 작은 습관을 소개합니다. 이 습관들은 단순한 일상 변화가 아닌 하루 전체를 긍정적으로 이끌어주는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잠에서 깨어난 직후 물 한 잔을 천천히 음미하며 마시는 겁니다. 밤새 몸속에 쌓인 노폐물을 효과적으로 배출하고 잠자고 있던 신진대사를 부드럽게 깨워줍니다. 미지근한 물은 소화기관에도 부담을 주지 않으며 장운동을 촉진하여 변비 예방에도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둘째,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활기찬 운동으로 굳어있던 몸을 부드럽게 깨우세요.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의 간단한 스트레칭이나 요가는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돕고 몸과 마음에 상쾌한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아침 운동은 하루 종일 지속되는 집중력을 높여줄 뿐만 아니라 활기찬 에너지를 선사합니다. 셋째, 짧은 명상으로 하루를 평화롭게 시작하세요. 단 오 분이라도 괜찮습니다. 편안하게 눈을 감고 자신의 호흡에 집중하면 복잡했던 마음이 차분하게 가라앉고 스트레스 해소에도 놀라운 도움이 됩니다. 하루의 목표를 되새기며 긍정적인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은 성공적인 하루를 위한 첫걸음입니다. 넷째, 균형 잡힌 영양 가득한 아침 식사를 반드시 챙겨 드세요. 아침 식사는 단순한 끼니를 넘어 하루를 힘차게 시작하는 에너지의 원천입니다. 통곡물, 양질의 단백질, 신선한 채소를 골고루 섭취하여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활기 넘치는 하루를 만들어 나가세요. 다섯째, 디지털 기기와의 연결을 잠시 멈추고 나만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아침 삼십 분에서 한 시간 동안은 스마트폰을 멀리하고 조용히 자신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좋아하는 책을 읽거나 평화로운 명상을 하거나 상쾌한 아침 산책을 즐기는 것도 좋습니다. 이 소중한 시간은 하루를 주도적으로 계획하고 설계하는 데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이 작은 습관들이 모여 여러분의 하루를 긍정적이고 생산적으로 변화시키는 마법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부터 이 습관들을 실천하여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 가세요. 당신의 변화를 응원합니다.